할리우드의 제왕, 그리고 추락, 멜 깁슨의 생애와 논란, 그리고 복귀의 기록. 할리우드 역사에는 성공한 배우는 많습니다. 논란을 일으킨 배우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공과 추락, 그리고 복귀까지 모두 경험한 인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인물은 1980에서 90년대 할리우드를 대표한 슈퍼스타이자 아카데미를 제패한 감독, 그리고 한때 업계에서 사실상 퇴출됐던 이름, 멜 깁슨. 그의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출생과 가족 배경. 미국에서 태어나 호주에서 자라다 멜 깁슨은 1956년 미국 뉴욕 주 피크스킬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멜 콜럼실 깁슨. 아버지는 작가이자 보수적 가톨릭 사상가였고 어머니는 아일랜드계 출신이었습니다. 가족은 멜 깁슨이 어린 시절 미국 사회의 변화와 정치적 분위기에 실망해 호주로 이주합니다. 이 선택은 멜 깁슨의 성격과 세계관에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호주는 미국보다 훨씬 거칠고 직접적인 사회였고 그는 자연스럽게 강한 신체성, 직설적 언어, 공격적 에너지를 몸에 익히게 됩니다. 두부, 연기의 시작과 발견된 재능. 젊은 멜 깁슨은 처음부터 배우를 꿈꿨던 인물은 아닙니다. 연극학교 진학 역시 사실상 우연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무대에 서자마자 주변의 평가가 달라집니다. 그는 감정 표현이 빠르고 분노와 슬픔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드문 유형의 배우였습니다. 이 시기 연극 무대에서의 경험은 훗날 그의 영화 연기, 특히 격정적인 감정 폭발 장면의 기반이 됩니다. 3부 매드맥스, 세계 영화계의 판도를 바꾸다. 1979년 호주의 저예산 영화 매드맥스가 개봉합니다. 당시 제작비는 매우 적었고 배우들 역시 거의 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영화는 폭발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멜 깁슨은 이 작품을 통해 단번에 국제적 스타가 됩니다. 그의 캐릭터는 말수가 적고 폭력적이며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이미지는 이후 멜 깁슨의 평생 이미지를 결정짓습니다. 4부 할리우드 진출과 스타 시스템의 중심. 1980년대 들어 그는 본격적으로 할리우드에 진출합니다. 초기에는 외국 출신 액션 배우라는 한계도 있었지만 곧 리셀 웨폰 시리즈를 통해 완전히 다른 평가를 받습니다. 리셀 웨폰의 캐릭터는 광기와 유머, 트라우마를 동시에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멜 깁슨을 단순한 액션 스타가 아닌 연기력 있는 주연 배우로 격상시킵니다. 5부 브레이브하트. 배우에서 감독으로. 1995년 멜 깁슨은 인생의 가장 큰 도전에 나섭니다. 직접 연출과 주연을 맡은 브레이브하트입니다. 이 작품은 스코틀랜드 독립 영웅 윌리엄 월리스의 이야기로 대규모 전투와 강렬한 감정선을 담았습니다. 결과는 아카데미 작품상과 감독상 수상. 이 순간 멜 깁슨은 배우와 감독 양쪽에서 정점에 오른 인물이 됩니다. 6부 종교적 신념의 강화. 성공 이후 멜 깁슨은 점점 더 개인적 신념을 공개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는 극단적이라 평가받을 만큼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이 신념은 2004년 영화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로 이어집니다. 영화는 폭력성과 종교적 해석 문제로 전 세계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흥행은 대성공이었지만 비판 역시 거셌습니다. 이 시점부터 멜 깁슨은 재능 있는 감독이자 위험한 인물이라는 이중적 평가를 받기 시작합니다. 7부 2006년 이후 급격한 추락. 2006년 음주운전 체포 사건은 그의 커리어를 결정적으로 바꿉니다. 체포 과정에서 나온 차별적 발언과 폭언은 언론을 통해 공개됩니다. 이후 사적인 통화 녹취, 가정 문제, 추가 발언 논란이 연달아 터집니다. 할리우드는 매우 빠르게 등을 돌립니다. 주연 제안은 끊기고 대형 스튜디오와의 계약도 사라집니다. 8부 사실상 퇴출된 시간. 이 시기 멜 깁슨은 주류 영화계에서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는 독립영화, 저예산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조용한 시간을 보냅니다. 언론 노출을 최소화하고 재활치료와 사과를 병행합니다. 이 기간은 약 10년에 가깝게 이어집니다. 9부 핵소고지와 재평가. 2016년 전쟁 영화 핵소고지가 개봉합니다. 이 작품은 비폭력 신념을 지닌 군인의 실화를 다뤘고 놀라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아카데미 감독상 후보 지명은 할리우드가 그의 재능을 다시 인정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했습니다. 완전한 복귀는 아니었지만 명백한 전환점이었습니다. 10부 현재의 멜 깁슨. 현재 멜 깁슨은 주연보다는 감독, 제작자, 조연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여전히 논란은 남아있지만 과거처럼 업계에서 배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는 할리우드 역사에서 가장 복합적인 인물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멜 깁슨의 인생은 성공과 실패, 재능과 결함이 극단적으로 교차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완벽한 영웅도 단순한 악인도 아닙니다. 그의 생애는 재능은 얼마나 책임을 요구받는가, 그리고 사람은 변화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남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베타뉴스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